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주신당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이번에는 또 어떤 어떤 띠인가요?
네. 진사오미.
네.
진은 용띠고요. 사는 뱀띠고요. 오는 말띠고 미는 양띠입니다. 남아있는 이천십구 년 예, 삼 개월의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옛날에 그러더라고요. 누가 타로 점을 너무 잘 본다고 소문이 나니까 아, 저는 서양신이 왔다고. 그래서 서양신을 싣고 <laughs> 네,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 사, 오, 미. 자, 그래서 네 띠를 뽑고 다루는 정리를 하고. 자, 예. 야, 진, 용띠 있죠?
네네.
남아있는 이 삼 개월의 운에 패배자 카드 나왔어요. 그럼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뒤통수 조심해라.
음, 아, 뒤통수.
예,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거나, 예, 내가 어떤 경쟁자들한테 내가 패배를 당하거나, 예, 내가 원하는 거와 반대의 결과물이 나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구설이 나거나 이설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금전을 투자를 했는데 내 그 금전을 갖다가 다 잃어서 진짜 패배자가 될 수도 있고, 이 카드가 나오신 분들은 주변에 경쟁자가 많아서 내가 거기서 올라서기가 힘들고, 뭐 시험을 치셨다면은 만약에 떨어질 확률이 높고, 그리고 만약에 어떤 계약을 하셨다면 그 계약이 파괴가 되거나 무산이 될 확률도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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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서 이 지금 용띠분들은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이럴 때는 내가 말을 좀 조심을 해야 돼요.
네네. 음,
아라는 말이 발없는 말이 천리가 가서 나중에는 야야야야라는 말로 진짜 나한테 안 좋게 돌아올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하반기에는 내가 조금 입 조심을 해라.
음,
말 조심을 해라. 그리고 혹시나 투자나 투기는 하지 말아라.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괜히 내가 이런 운일 때는 옆에서 밥 먹다가도 시비가 들어올 수 있고, 뭐 친구들하고 회식 자리에서 술 한잔을 하다가도 시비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내가 조금 자중을 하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 내가 앞을 서는 거, 이런 거는 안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봅니다.
음, 음,
그리고 뱀띠를 한번 볼게요.
네,
뱀띠가 올해 참 삼재랑 참 힘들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근데 의외로 지금 남아있는 삼 개월의 운에서는 컵 세 개가 나왔어요. 그러면 좋아할 일, 축하할 일, 기뻐할 일, 그리고 내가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을 일, 그리고 삼삼오오 친구들하고의 모임에서 즐겁고 행복하고, 뭐 결혼 기념일이다, 아니면은 여행을 간다, 아니면 가족 모임이 있다, 직장에 어떤 승진의 운이 있다.
음,
그러면 축하를 받거나 박수를 받는다든지 어, 좀 행복한 시간. 이렇게 해서 뱀띠 분들은 남아있는 삼 개월의 운은 굉장히 내가 조금 올, 올해 한 해 힘들었던 거를 한꺼번에 조금 씻을 수 있는, 좀 훌훌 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음,
말띠는요, 어, 교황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교황카드는 말 그대로 조금 내가 낮추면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다. 대신에 교황은 명예는 있지만 돈이 좀 없어요.
음,
신부님이나 목사님이나 우리 하는 말로 스님들은 돈이 많이 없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하지만 성직자고 사람들이 봤을 때 곱고 바르고 정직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은 올해 지금 남아있는 삼 개월 운이 내가 사람들한테 조금만 낮추게 되면 뭔가 모르는 인정을 받게 되고, 예, 윗사람한테 내가 어떤 인정을 받게 되고, 가족한테 내가 인정받을 일이 생기고, 내가 뭔가 책임을 지고 앞을 서서 해결을 해준다든지 조언을 해준다든지 설교를 한다든지 뭐 이런 쪽으로 내가 조금, 어, 분산하고 조금 바빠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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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주변의 친구들이 어, 너무 힘들어, 술 한잔 먹자, 네가 내 얘기 좀 들어줘, 이런 얘기들이 많지 않을까.
음,
예, 연말까지. 그렇다고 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조금, 음, 올해 운이 지금 남아있는 운이 그러니까 조금 자중을 하시고 나를 조금 낮추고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신다면 음, 올해 마무리는 굉장히 좋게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미는, 어, 이동운이 들어오네요.
음,
어, 그래서 이거는 쉽게 말하면 칼 여섯 개인데요. 막 이때까지 내가 살았던 풍파가 있었어요. 올해 이것도 힘들고 돈도 힘들고 사람도 힘들고 뭐 자식도 애매기고 남편도 애매기고 너무 힘들었는데 남아있는 하반기에는 풍파했던 파도에서 잔잔한 호수를 이제 가는 시기가 왔어요. 조금 힘들었던 쏙쏙였던 자식도 나한테 말을 잘 들을 것이고, 맨날 술 먹고 늦게 오던 남편도 나한테 좀 잘할 것이고, 음, 돈 때문에 너무 힘들었는데 개돈을 타서 내가 조금 행복해질 것이고, 그러니까 금전이든 인간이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이런 모든 부분이 남아있는 삼 개월 동안은 내가 조금 편안하게 진짜 잔잔한 호수처럼 안정감도 나가, 나한테 오게 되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편안함과 포근함과 행복감을 조금 느낄 수 있는, 어, 이천십구 년이 되지 않을까 라고 보고요.
음,
딱히 나쁜 건 없어요. 사실 근데 용띠분들은, 어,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사람을 조금 조심을 하시라.
네. 음.
말일까지 인간의 이제 하는 말 너무 믿지 말고, 또 반면에 사람을 너무 믿어서 내가 쉽게 말하면 낭패를 보거나 배신을 당할 만한 일이 있다면 아예 썩지도 말고 엮이지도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